그 람보르기니 특유의 시그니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요 람보르기니 필기체 아시죠? 그리고 요 람보르기니 특유의 요 황소 문양까지 그대로 가져왔다는 거. 우리 남자친구, 우리 남편, 우리 아들 드로우즈 요렇게 센스 있고 감각 있는 드로우즈 선물해주세요. 선물해주시면 일주일 동안 남자들은 어떻습니까? 남자들은요 사실 관심이 별로 없어요. 뭐 이거를 입건 말건, 뭐 이거 드로우즈가 뭐 빨간색이건 파란색이건 뭐 왕로고가 들어가 있건 관심 없습니다. 근데 남자친구, 우리 남편, 우리 아들한테 딱 얘기하세요. 람보르기니. 네, 딴 말 필요 없습니다. 람보르기니 요렇게 얘기해주세요. 그러면요 굉장히 만족할 거예요. 근데 오늘 이 라이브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49,000원, 거의 반값 이상을 할인한 구성이거든요. 그러면은 남편들, 우리 아들들, 우리 남자친구들 11만원짜리를 오늘 5만원에 사서 11만원어치 허세 부리는 겁니다. 생색내는 거예요. 그렇게 가져가서 고급 속옷을 선물했다는 그 느낌, 그 감각 여러분 아시죠? 그거 그대로 가져가 주시면 오늘 여러분들 후회하지 않는 구매가 될 거라는 거를 제가 확실히, 드로우즈를 입는 이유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짱짱함을 가져가기 위해서인데 람보르기니 특유의 신축성 원단을 사용해서 굉장히 짱짱합니다. 그리고 드로우즈의 핵심은 뭡니까? 드로우즈의 8할 이상은 사실은 요 밴딩이에요. 밴딩이에요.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한번 가까이 한번 들어와 주시겠어요, 피디님? 요게 요 밴딩이 진짜 진짜 짱짱합니다.